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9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도 나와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록한 것을 보게 되면 이 기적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큰 기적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모두 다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알리고자 하는 것은 5,000명이 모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이 신적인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5,000명의 사람과 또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 삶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관계적인 부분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살다 보면 관계적인 부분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셔서 우리 가운데 관계적인 부분이 잘 풀릴 수 있도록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다. 가정 안에 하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삶 가운데 나의 내면에 있는, 내 내면에 있는 성격의 문제와 또한 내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예수님 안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능력이 많으신 분이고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분명히 알고 나갈 수 있는 우리 세종지구촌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행해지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공동체 안에 질병으로 어려움이 있는 분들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이 질병이 주님 안에서 치유되어지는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박준수 집사님 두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이 두통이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명예란 사모님, 아이가 들어섰사오니 하나님 건강하게 있다가 10개월 뒤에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연지 있습니다. 하나님, 중국에서 생활할 때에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학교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한국 땅에 두려움이 많이 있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빠른 시간 안에 잠재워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7천여 명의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그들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 마음을 인도해 주시고 깨끗하게 치유될 수 있도록 7천 명의 사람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